오랜만에 넓고 저렴한 집 찾아왔습니다. 인천 계양구 작전동의 유일한 신축으로 부평 IC가 바로 가까이에 있어서 서울 나가실 때 매우 편리하고 계양 IC를 이용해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하기도 좋은 매우 편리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는 곳에 10층 건물 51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신축 아파텔입니다. 인천 1호선 작전역을 도보 10분대로 이용이 가능하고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매우 인접해 있어서 도보 통학하기 좋은 곳입니다. 1호 라인부터 6호 라인까지 다양한 타입의 3룸으로 모든 타입의 구조가 각각의 특색이 있고 개방감과 조망권이 매우 훌륭한 집입니다. 또 원 분양가에서 5천만 원 정도 할인 분양을 시작해서 저렴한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계양구 작전동의 유일한 신축인 30평형대의 2억대의 저렴한 오늘의 집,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